아니, 이렇게 작은데 팔 케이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게임도 롤과 스타가 돌아가고 윈도우 십일까지 기본 탑재됐는데 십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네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사무실에서 서브용으로 쓸만한 걸 찾다 보니 벌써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초소형 미니PC, 가성비로 유명한 비링크의 미니 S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서브용 장비들로만 피씨 환경을 구성해 보니까 진짜 미니멀하게 사용 가능하죠. 참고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엔 오공구오, 엔 구십오 두 모델이고요. 비링크 미니 S 시리즈는 CPU 등급에 따라서 엔 오공구오, 엔 오일공오, 엔 구십오, N 백 등 등급이 나뉘어집니다. 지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성능이 좋아지고요. 가격도 조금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각 제품별 성능 차이는 있지만 제품 간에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등급별 비교를 자세하게 하진 않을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엔 구십오 모델을 기준으로 문서 작업과 게임, 용도별 실제 사용 성능, 소비 전력, 전기요금, 발열과 소음, 그리고 이 제품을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이런 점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보시죠. 먼저 엔 구십오 모델을 언박싱 해볼게요. 구성품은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작은 미니PC 본체와 설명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두 개, mount bracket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전원 어댑터도 제공이 되는데 구매할 때 이유 플러그를 선택하면 국내에서도 바로 사용 가능해요. 그럼 본격적으로 본체 살펴볼게요. 일단 보니까 진짜 작고 가볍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게 피씨라고 생각할 수 없었을 그런 사이즈입니다. 외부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비링크 로고가 있고 상단만 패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양옆과 후면에는 열 배출을 위한 통풍구가 이렇게 뚫려 있고요. 전면에는 빨간색의 전원 버튼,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포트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포트가 더 있는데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포트 두 개 더, 랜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십이 볼트의 전원 입력 단자가 제공됩니다. 참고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포케이에 육십 헤르츠 출력을 지원하고 듀얼 모니터 구성도 가능합니다. 포트 구성은 넉넉하게 잘 되어 있죠. 다만 유에스비-C 타입 포트까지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은 좀 듭니다. 자, 다음으로 스펙 살펴볼게요. 엔 구십오 모델 기준으로 설명드려볼게요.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엔 구십오, 그래픽카드는 인텔 UHD 그래픽스 내장 그래픽이고요. RAM은 디디알포 팔 기가에서 십육 기가를 선택할 수가 있고 SSD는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일 테라바이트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물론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지원되고요. 사이즈는 백십오, 백이, 삼십구 밀리미터에 무게는 고작 이백팔십 그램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 이런 성능이 탑재됐다는 것만 해도 가성비는 대박이죠.
자, 스펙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실제로 어떤 작업이 가능한지일 텐데요. 직접 사용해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 윈도우 십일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전원만 연결해서 삼 분이면 세팅 끝나고요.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인터넷 서핑, 동영상 재생 두 가지 해볼게요. 인터넷 기사를 읽을 때나 유튜브 화면을 내릴 때 스크롤도 자연스럽게 잘 내려가고 클릭 시에도 페이지가 빠르게 전환되는 거 볼 수가 있죠. 유튜브 포케이 영상도 한번 시청해 봤습니다. 처음 영상 시작할 때나 영상을 건너뛰다 보면 간헐적으로 끊김은 발생하지만 그래도 재생 중에는 충분히 볼만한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팔 케이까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같은 느낌으로 영상 시청 가능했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풀에이치디의 영상이라면 끊김없이 쾌적하게 시청 가능하고요. 다음으로는 사무작업, 문서작업용으로도 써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이나 워드, 피피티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글자를 쓰거나 표를 만들거나 피피티를 만들 때에도 무리 없이 충분히 가능한 사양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다음은 게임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마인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세 가지를 플레이 해봤는데요. 롤은 중옵 기준으로 육십 프레임 충분히 나와줬고 마인크래프트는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본 옵션에서 육십 프레임으로 플레이 가능했어요. 스타크래프트 역시 기본 옵션에서 육십 프레임대에서 떨어지지 않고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했고요. 이 정도의 게임까지 구동 가능하다는 건 가격과 크기 대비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거보다 좀 더 무거운 게임은 구동이 힘들고요. 영상 편집이나 이미지 작업 용도로 썼을 때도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그 외에 미니피씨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나스 용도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그럴 때에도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N 구십오, N 백 둘 다 저전력으로 설계가 되어서 소비 전력이 낮기 때문이죠. 가장 저전력인 N 백 기준으로 평균 육 와트, 대기 전력 시 사 와트까지 떨어지니까 전기요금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전기요금 또한 넉넉 잡아서 십 와트씩 이십사 시간 풀 가동한다고 가정했을 때 월 천 원밖에 되지 않는 아주 저렴한 수준이죠. 하나 더 추가로 이야기하자면 저소음 설계로 제작되어서 고사양 작업을 할 때 좀 뜨거워지긴 해도 팬 소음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소음이 적다 보니까 정숙한 환경에서 쓰려는 분들께도 아주 좋겠죠. 마지막으로 발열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앞서 소음이 거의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만큼 쿨링 팬 성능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도 됐습니다. 쿨링 성능이 좋지 않으면 내부 부품에서 빠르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제품의 내부에는 히트 싱크와 냉각팬이 들어있습니다. 씨피유를 최대 부하로 십 분 정도 가동했을 때 코어의 온도는 구십오 도, 보드의 온도는 육십칠 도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나서 삼 분 후에는 코어가 육십 도까지 빠르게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 오 분 후에는 육십 도 이하로 평상적인 온도로 회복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또한 최대 부하에서도 소음은 삼십오 데시벨 이하의 조용한 소음 수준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저소음치고는 발열, 쿨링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자, 가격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처음 말씀드린 엔 오공구오는 약 십삼만 원대, 제가 테스트해본 엔 구십오는 기본 모델 기준으로 십만 원대 후반에 구매가 가능해요. 여기서 엔 백을 선택하면 일, 이만 원 정도 더 추가가 되고 램과 SSD 용량을 늘리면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설명란이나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다만 알리익스프레스 특성상 환율에 따라 할인 기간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 나는 편이에요. 제가 할인 기간이 되면 댓글이나 커뮤니티에 종종 공지하도록 할 테니까 이 점도 참고하세요. 그럼 제품을 약 한 달간 정도 사용하면서 느낀 제품의 장단점 살펴볼게요. 먼저 장점입니다. 일단 사이즈와 무게가 대박이죠. 만약 집과 사무실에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정도는 구비가 되어 있다면 노트북을 굳이 들고 다닐 필요 없이 가벼운 작업은 이거 하나만 가방에 넣고 다니면 끝입니다. 프리랜서, 직장인, 학생들이 간단한 작업용 피씨가 필요했다면 휴대성만큼은 최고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성능 최적화도 잘 시킨 제품이었어요. 인터넷 서핑, 최대 팔 케이의 영상 시청, 문서 작업용으로도 충분하고요. 게임도 캐주얼 쓰리디 게임까지는 구동 가능한 그런 스펙이었습니다. 게다가 소음 적고 전기요금까지 적게 나오니까요. 딱 이 정도의 용도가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굳이 좋은 컴퓨터 살 필요 있나 싶어요. 솔직히 사용하면서 큰 단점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굳이 뽑아보자면 제한적인 성능이죠. 근데 사양은 가격에 맞춰서 내가 설정한 사양이고 그마저도 가격 대비 퍼포먼스가 훌륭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무용, 가벼운 용도로 쓸 분들이라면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오 년 이상 된 오래된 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컴퓨터는 하나쯤 있어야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이거 구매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솔직히 스타가 돌아간다는 것만 해도 기분 전환할 겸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내 취향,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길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